이천사 년 십이월 십이일 사회단체 청년협의회 주옥군 연합회 생명사랑 교량지킴이 이 기 성과 보고회.
보셨어, 보신 적 있으세요? 공연하시는 거? 네, 장옥상 선생님. 그죠? 어, 한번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제 식당 공연 끝나시고 살짝 좀 옆으로 해가지고 좀 치우 정리해 주시면 네. <laughs> 그래요. 좀 부탁드릴게요.
윤경쌤. 오늘 성과 보고회에 앞서 어, 생명사랑 교량지킴이 장옥상 선생님이 속한 노을벗 소리, 소리몰이팀의 색소폰 공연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식전 공연 노을벗 소리몰이팀 색소폰 연주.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김미영 칠곡군 보건소 보건행정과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건소 행정과장 인사 말씀.
안녕하세요.
사례 발표.
이렇게 모이는 게 한참 만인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가 안 되는 것. 안녕하십니까. 아, 생명사랑 지킴이 장옥상입니다. 어, 우리가 그 생명이라는 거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딱 하나고 그 정말 귀중한 겁니다. 우리는 그 보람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생명사랑 교량지킴이 활동 중에 특히 기억에 남는 날이 저에겐 있었습니다. 어, 지난 여름입니다. 비가 내리던 어느 날인데 교량 난간 근처에서 한 남성이 이, 그 비가 오는데 비를 맞고 우산도 없이 그냥 그 여름인데 동네를 입고 이렇게 있는 게 누가
해주셨을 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간담회나 생명사랑 같이 걷기 캠페인을 통해 서로 경험을 나누고 생명의 소중함을 알릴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 함께 활동해 주시고 계신 생명사랑 교량 지킴이 분들께 응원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생명사랑 교량 지킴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관계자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선생님.
박연재 있습니다. 이름 있나요? 유 선생님하고 바뀌네요.
정신건강복지센터장 류성님,
시상식.
부상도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최우수 정옥상 지사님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드세요.
네, 일단 이십 분까지라고 했는데 뭐 다들 쉬신 것 같아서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소진 예방 프로그램은 조태옥 에코 힐링센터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음.
뭐 속에 가고 싶고 숲길을 걷고 싶고 하고 그런 것들이 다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그렇다고, 조금 기분이 나빠도 녹색을 바라보며 마음이 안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소진 예방 프로그램 나만의 식물 바구니 만들기.
네, 집에 혹시 나는 식물 키우고 있다. 난 식물 키우고 있다. 네, 아이고 몇 분이나 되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앞에는 뭐 아, 키우진 않고 해. 아, 한 개 키우고 있고. 네, 아유, 네. 또 저는 막 키웠다 하면은 꽃집을 행복하게 유세차 시켜줍니다 하시는 분. 나는 키웠다 하면 안 되더래 하시는 분. 네, 네. 자, 자세히 보세요. 누군지 들었어요. 네, 보니까 다 면면이 어때요? 이 중에서 제일 예쁘신 분들이에요. 제일 잘생기고 저기 뒤에 분하고. 그러면 위로를 받아야 돼. 뭐라, 뭐라고? 아, 나는 아직까지 꽃을 볼 나이가 아니구나. 아직은 내가 예쁘다. 네. <laughs> 아직은 내가 예뻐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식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환풍이에요. 통풍이 잘 되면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통풍이 잘 안 되니까 꽂으셔도 되는데 아직은 오늘 제가 대구에서 가지고 왔어요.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을 거예요. 자르지는 마시고 이 빨간 줄기 사이사이에도 그렇고 제일 위도 그렇고 잎이 나는 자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식물 분갈이 하실 때도 봤더니 밑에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그죠? 이거 뭐예요? 식물은 말은 못하지만 내 이마에 크대.
내 이마에 자랐대. 내 좀 큰 데다가 옮겨도 라는 걸 이렇게 뿌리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화분을 큰 걸 갖고 왔으니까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물꽂이를 하면 잘 될 거야. 거짓말입니다.
작품 만들기 전 설명 듣기.
물꽂이하면 스파티필름은 옆에 잎이 물에 들어가도 그닥 그렇게 신경이 안 쓰이는 친구예요. 근데 아이비는 물에 들어가는 순간 검게 변해버려요. 그죠? 그래서 얘는 아주 까탈스러운 식물입니다. 아이비는. 네. 네, 오늘 이것도 싹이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심기를 뭐 어떻게 하실 건지는 모르겠지만 요것도 한번 아이비도 한번 넣어볼 거고요. 그 전에 제가 야생화를 했는데 이제 원예 치료라는 직업을 한번 내가 이걸 계속 학생들하고 하다 보니까 안내를 하다 보니까 아 조금 더 해가지고 상담을 조금 더 해야 되겠다 해서 상담을 또 공부하고 이런 공부 저런 공부를 조금 많이 했어요. 근데 그 걸어다니는 식물 도감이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식물 이름을 많이 알았어요. 그래서 노변 삼백 종이라고 해서 걸어가면서 길 옆에 있는 식물 삼백 개를 알면 최고 전문가가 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머리가 자꾸 나빠지는 거예요. 외우는 게 안 됩니다. 그래서 원예 치료라는 걸로 돌아서야겠다. 그 뜻은 아니었지만 갔어요. 근데 이거 식물 이름이 피토니아인 거예요. 그죠? 이걸 어떻게 외울까? 야생화만 하다가. 그래서 제가 부끄러운 얘기인데 피를 토한다. 네. <laughs> 그래서 피토니아라고 한번 외워봤어요. 절대 안 잊어버릴걸요. 네. 그래서 이 피토니아는 반틈을 나누었어요. 얘는 그 제가 가지고 온 모든 식물들은 실내 공기를 맑게 해주는 공기 정화 식물입니다. 이거 너그가 뭐 어떤 근거로 했는데 이렇게 하면 저희 학교로 오세요. 제가 정확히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네, 그래서 나사에서 그 공기 정화 식물로 어, 완전히 실험이 된 상황에서 이걸 했고요. 저희가 그 중에서 제가 가지고 온 식물들이 가장 편하게 잘 자라는 거, 초보라도 키울 수 있다라는 식물이에요. 근데 나중에 다 보시고 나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박사님, 다른 거는 다 살아있는데 야 피토니아 그거 피토한다 하는 그거요, 이거만 잘못됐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게 왜 잘못됐냐, 얘가요 아이들 키우는 집에 이게 방에 넣어주게 되면 머리를 굉장히 맑게 해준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 번식도 잘하고 물꽂이도 잘 된, 툭 끊어졌다 오늘 두려워하지 마시고 가져가세요. 그래서 물에다가 꽂아두세요. 물에 들어갈 때는 잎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잎 부분은 들어가는 부분은 에너지를 소진하니까 떼버리시고 넣으시면 되는데, 하면 옆으로 덩굴성으로 많이 자라요. 포복형이라 가지고 옆으로도 많이 자라는데 아이들한테 굉장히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걸로 이것도 점검이 된 거예요. 근데 왜 잘못됐냐? 얘를 다, 이 식물들 다 커요. 얘만 작아. 그러니까 식물을 그 뭐죠, 위에다가 동동 띄워놨어요. 위에랑 옆에 있는 애들이랑 맞추려고. 근데 이렇게 키 낮은 식물들을 심을 때는 그대로 해도 되지만 흙을 가득 넣어놓고, 그죠? 이 두 가지 식물을 먼저 배치가 되었어. 하고 나면은 그 다음 앞쪽으로는 흙을 가득 넣는 거예요. 해서 구멍을 파서 거기다가 쏙 잡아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식물이 안정적으로 자랄 수 있습니다. 네, 식물 한 번이라도 심어보셨다 하시는 분. 아이고, 네, 심어, 안 심어보셨어요? 네. <laughs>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흙을 만질 때 장갑을 착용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워낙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네 번째 손가락 손톱이 거의 안 나요. 이렇게 마이크를 한쪽을 잡고 한쪽을 이렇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데 흙이 지저분하고 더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지구도 영어로 earth. 화분의 제일 끝에다가 이 화분 쪽으로, 그죠? 안쪽으로 말고 바깥쪽으로의 나무젓가락을 깊숙하게 하나를 꽂아 놓으시는 거예요. 나무젓가락을 꽂아놨다가 한 일, 이십 분 있다가 뽑았어요. 그랬더니 흙이 묻어나왔어. 그럼 뭐가 있어요? 그죠? 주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뽑아냈을 때 일, 이십 분 있다가 나무젓가락을 뽑았더니 바짝 말랐어. 흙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물 주셔야 돼요. 근데 물을 줄 때 꽃이 피었을 때는 꽃 머리 위로 주는 게 아니죠. 그죠? 네, 옆으로 주는 거다. 그죠? 근데 우리가 이건 꽃이라고 하기엔 조금 모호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샤워기를 위로 해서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샤워기로 위로 해서 주시고, 공기 정화식물이다. 실내식물이 많으면 물론 좋죠. 근데 공기를 맑게 해준다 해서 가만히 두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매번 하루에 한두 번 정도라도 한 번이라도 생각이 나면 분무기를 분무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분무해 주시면은 지가 여기에 있었던 것들이 먼지가 잎 뒷면에 기공을 이용해서 먼지를 먹어주겠죠. 그래서 분무를 해줘야지만 더 많은 가습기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키우시고, 봄이 되면 내가 여기가 너무 좁은 것 같아. 강사가 줬는데 봤더니 너무 좁아. 그러면 한 개씩 비어있는 화분에다가 옮겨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흙을 제가 이렇게 다 봉지에 이렇게 소분을 해서 왔는데, 이 흙을 실내 식물을 만약에 저기 마당
작품 만들기.
어, 김영섭 선생님이 어, 그 버섯 하나씩 돌리실 겁니다. 제가 제 프로그램 할 때마다 제가 버섯 피규어를 하나씩 드리는데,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숲에 산에 나무만 있는 게 아니고 돌도 물도 네, 버섯도 곤충도 함께 살아가죠. 그래서 함께 살아가자고 오늘 서, 상 받으셨잖아요. 그죠? 상, 상 받으신 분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한번 하도록 할게요. 네, 십 분 전에 맞춰주는 게 유능한 강사라고 했는데, 네, 제가 이 안에
오늘 저도 우수 교량 지킴이 상 탔습니다.
생명의 고귀함을 알고 더욱더 값진 생명의 소중함을 알려요. 올 한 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 최고.